인레이의 치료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엑스레이를 찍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. 충치가 얼마나 썩었는지 확인해야 하게 되고요. 그 다음 마취를 한 다음에 필요에 따라서 러버 댐을 장착하게 됩니다. 그리고 충치를 제거하고 와동을 형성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상태를 평가하게 됩니다. 이 세 번째 단계는 마취가 충분히 되면 충치를 제거하게 됩니다. 이 과정은 레진, 아말감 수복 과정과 동일한데요. 차이가 있다면 인상을 떠야 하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고 넓게 와동이 형성돼야 합니다. 인레이 종류는 금, 세라믹, 레진, 지르코니아 등이 있는데요. 종류에 따라 인상 체득 방법에 따라 약간씩 와동 형성 그 방법이 형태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어떤 말씀이냐 하면은 그 재료에 따라서 적합한 와동 형성 모양이 조금씩 틀리게 됩니다. 그 재료의 특성에 맞게 그 와동을 형성해야 됩니다. 이를 깎아야 됩니다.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래서 치아의 울퉁불퉁하거나 움푹 파인 곳을 평평하게 메워주는 작업을 시행하게 됩니다. 이때 치수와 가까운 경우 진정 및 보호를 위해 바닥면에 베이스를 깔게 되기도 합니다. 만약에 충치하는 과정에서 예상보다 충치가 깊어 치수가 노출되면 신경치료를 할 수밖에 없기도 합니다. 다시 설명드리면 이번 단계는 세 번째 단계인 충치 제거, 와동 형성 및 평가 단계인데요. 재료에 따라서 그 판에는 모양이 조금씩 틀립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아시는 게 좋은 게 제거하는 과정에서도 만약에 신경과 가깝게 되면 그 신경치료를 들어가셔야 됩니다. 여기도 약간 변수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